사랑하는 대한민국에게, 얼마 전 너무나 마음 아픈 일을 겪은 너에게 편지를 쓴다. 나와 같은 또래의 친구들이 도심 한복판 길거리에서 불의 사고로 생명을 잃었는데 너는 얼마나 아팠니? 유가족뿐 아니라 사상자들과 관계가 직접적이지 않은 모든 사람들이 비참한 사고 앞에 애도를 하고 있어. 어쩌면 내 친구, 가족이 그 자리에 있었다면 상상만으로도 눈앞이 캄캄해져 와. 내가 어떤 말로 너를 위로하겠어? 하지만 지금은 이 사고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더 비참한 일이 닥치지 않도록 대한민국, 너를 위해 힘을 모아야 하는 시기라고 생각해. 그런데 이렇게 대한민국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상황에 누군가는 정치적 불리함을 뒤집고 이익을 얻고자 사고를 이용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 추모라 쓰여진 피켓을 들고 대통령 퇴진을 외치는 무리를 어떻게 이해하겠니? 나는 고인을 추모하는 척하면서 대한민국 너를 공격하는 세력이 바로 주사파라고 생각해. 사고가 어떻게 대통령을 퇴진시켜야 하는 이유가 될 수 있어? 대한민국의 많은 국민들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김일성을 숭배하는 사상을 추종하는 간첩이 어디 있냐고 반문해. 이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도 많아. 하지만 이런 현 상황을 보면 분명 간첩이 대한민국, 너가 가지고 있는 자유를 어떻게든 끌어내려 하고 있어. 대한민국은 공산주의와 자유민주주의의 두 개의 체제 전쟁으로 탄생한 국가고 아직 그 전쟁은 끝나지 않았어. 물론 물리적 전쟁은 칠십 년 전에 휴전이 되었지만 사상과 체제 전쟁은 너에게 계속 일어나고 있어. 추모의 피켓을 든 무리가 뚜렷한 이유 없이 누군가의 죽음을 국가의 잘못으로 내몰며 대통령을 퇴진하라고 외치고 있어. 그 의도가 뭘까? 대한민국을 괴롭히고 너의 형제인 북한처럼 주체 사상으로 병들게 만들어버리려는 것 아닐까? 이들은 절대 너와 함께해선 안 돼. 그리고 너의 형제인 북한을 괴롭히는 세습 독재자 김정은도 반드시 없어져야 해.
북한의 이천육백만 명의 형제들의 삶은 우리가 생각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해. 가난, 굶주림으로 목숨을 잃고 고통받고 있고 세습 독재자 김정은만 추종하도록 세뇌당하며 정신적 불구자로 살고 있어. 뿐만 아니라 탈북 여성들이 중국의 인신매매로 팔려간다는데 이 소식에 나는 마음이 쓰라려. 형제의 북한의 상황을 보며 너는 얼마나 마음이 아플까. 함께하고 싶지만 함께할 수 없고 돕고 싶지만 도울 수 없어 발만 동동구를 너에게 나는 약속할게. 반드시 주사파를 척결시킬게. 반드시 자유통일을 이뤄낼게. 오늘이 그 시작이 될 거야. 우리가 너무 어리다고 아는 것이 없다고 누군가는 걱정과 염려의 소리를 하지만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다윗과 골리앗 이야기처럼 주사파라는 골리앗을 쓰러뜨리는 다윗 같은 자유청년들이 될 거야. 반드시 우리 손으로 예수한국 자유통일을 이뤄낼 거야. 대한민국아, 너를 위해 우리 청년들을 준비했어. 문어라는 물맷돌을 들고 주사파라는 골리앗과 싸울 거야. 반드시 너를 지켜줄 거야. 오늘 미래적 현실이 이루어지는 기쁨의 축제가 되길 바랄게. 사랑해, 자유대한민국!